네, 겨우 tax 끝냈네요. Tax 보고를 하게 되면 이렇게 이제 한 며칠 지나고 나서 보통 한 4일, 5일, 뭐 넉넉 잡아 일주일 지나고 나면 이렇게 Transfer Deposit Canada라 해가지고 돌아옵니다. 네, 3,695불. 보통 한 달치 월급, 제가 2주에 한 번씩 받으니까 2주치 두 배 되는 돈이 들어옵니다. 보통. 다 그런 건 아닌데 대개 보면은. 그래서 보통 한국에서는 이제 월급을 한 달 단위로 받으면 여기는 2주에 한 번씩 받는데, 보통 2주에 받는 거 한 두 배 정도 들어오고 나면은 이거 갖고 또 소비를 하죠. 캐나다에서. 이게 큰 도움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월급은 보통 Electronic Fund Transfer Pay 해가지고 들어오고요. 월급 들어오는 거. 월급이란 정확히 보면 주급이라 봐야죠. 2주에 한 번씩. 네, 저택이네요. 이게 베리꽃이죠. 야생화죠. 이게 익으면 보라색이 되는데 이 새들은 먹습니다. 사람은 모르겠는데 새들은 이걸 나중에 먹더라고요. 네, 이건 지금 두꺼비가 많이 사는지 몰라도 네, 써놨네요. 여기가 일종의 viewpoint인데 주변 산이 다 보입니다. 지금 이제 봄이라서 그런지 겨울철에 올라오면은 이 의자 자체가 이제 이 사람을 기리는, 아무래도 이제 이분 생일 때 이렇게 해놓은 것 같습니다. 이게 조화도 갖다 놓고 그런 것 같습니다. 제가 봤을 때는.